여왕님, 정찰병들이 궤도상에서 거대한 저그 무리를 발견했습니다. 저그 수백 마리가 타소니스에 착륙하여 지금 우리 위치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전초기지가 이미 반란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유이디가 초월체를 통제하는 일을 시험하고 있는 모양이군. 코라를 점령한 후 잠시 숨을 돌리려 했는데 유이디가 날 떠미는구나.
병력을 집결시킬까요, 여왕님?
그래, 남은 전초기지를 방어하고 반군이 우리 인근에 거점을 세울 수 없게 해야 한다. 우리 영역을 확보한 후에는 놈들의 주 하이브 클러스터를 직접 공격하자.
여왕님, 반군의 착륙 지점 후미에서 소규모 테란 시설을 발견했습니다. 그 시설 내에서 다수의 유이디 과학자들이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놈들의 진짜 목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난 놈들의 꿍꿍이를 알고 있다. 초월체를 통제하려던 유이디의 계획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모양이다. 타소니스는 너무 멀어서 군단에 대한 제어력을 유지할 수 없을 테니 이 과학자들을 보내 공격을 조율하는 거겠지.
정신 차려. 테란 시설에 대한 공격에 집중해라. 유이디 과학자를 모두 처치해야 한다. 그래야 저그 반란군을 끝장낼 수 있어.